왜 땡아?
깨고 계속 이제 하다가 이제 좀 쉬고 있거든요.
아, 네네. 아, 네.
그래서 최대한 안 보이게 해서, 아니면 제가 찍어드릴까요?
아, 아, 그러실래요?
이쪽에서 아무래도 땡이가 잘 안 보일 거예요. 네. 땡이야.
땡이 잠깐 봐도 될까요?
동영상 안에서 한번 찍어드릴까요?
여기. 이뻐라. 안녕하세요. 땡이 보러 왔습니다. 이게 오늘이에요, 둘 다?
둘 다 오늘이에요. 방향만 다른 거고. 여기가 더 벌어져 보이네요. 엑스레이 사진상에서는.
네.
근데 그런 거는 크게 신경 아직은 안 쓰셔도 되고요.
네. 네.
이거보다 이제 더 넓어지거나 그러면 어, 조금 걱정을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골절 라인에서 보이는 거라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여기가 이제 채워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가골이라 그래서 하얀색이 좀 두툼하게 끼어서 붙는 경우들도 있고요.
네.
그냥 요 상태에서 싹 붙는 경우들도 있어요. 어떻게 붙을지는 저도 몰라요. 그냥 지 맘대로 붙는 거니까.
네네. 네네. 근데 네.
흉터는 남을 거예요, 당연히. 흉터는 남는데 붙기는 붙어요. 붙긴 붙는데 아직은 어, 염증 반응이나 이런 것들이 남아 있어서 안심하기에는 조금 이른 단계고요. 아무튼 보호자분이 생각하셨을 때 일단 집에 내려가셔서 좀 보겠습니다 라고 하시면 그럼 일단 하루 이틀 보시면서 저랑 얘기하시면 되고.
네네. 예. 예. 예.
잘 됐어요. 잘 됐고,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괜찮아요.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누차 말씀드리지만 얘가 포메, 포메라서 원래 이렇게 수술하면 걱정 안 해요.
감사합니다. 예. 그죠. 예.
어, 포메 푸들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무서워요.
예.
예.
아, 아, 좀 그러신 것 같아요.
예.
<laughs> 수술이 잘 됐다고 하시면서 계속 포메라서 모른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왜냐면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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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알겠습니다.
왜냐면 저희 뿐, 저뿐만이 아니고 이제 뭐 제 주변에 수의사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얘기 들으면 대부분 뭐랄까 속된 말로 이제 빠가난다라고 그러는데 긴장해야죠.
아, 예, 알겠습니다.
하는데 뭐 이거 해놓고 그다음에 칼라 벗기시면 안 되고요.
뭐 이거 아, 벗기면 안 돼요? 네네.
칼라 벗기면 이거 다 물어 뜯을 수 있어요.
아, 네네.
난리. 소변 어디서 보지?
어, 패드 그 화장실 앞에 그 소변 패드 놔뒀어요.
네, 패드.
네, 거기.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건 여기가 젖으면 안 돼요.
아,
이렇게 젖으면 소변이 쭉 흡수돼서 여기가 짓무르거든요. 이렇게 하얀색 판이 있죠.
네. 그 드레싱이 지- 젖으면 안 된다고.
네, 요 안에는 솜으로 되어 있고 요
네, 너무 수술 잘 돼서 더 오버차지 하신 건 아니죠?
그렇진 않습니다.
아, 너 이거 너무 잘 돼서 좀 더 이건 더 받아야 된다 이런 건 없으시죠?
그럴까요?
아, 아니.
<laughs> 그렇게 할까요?
어.
<laughs> 그렇게 하면 제가 나쁜 놈이고요.
아, 아, 예.
<laughs>
어, 땡. 가자.
이걸 그냥 보시려고 찍으신 거예요? 아니면 어디 올리시는 거예요?
아, 제가 그 땡이 유튜브를 만들었어요.
유튜브? 아, 선생님.
네, 그 유튜브 올리려고 얼굴 안 나오게 하겠습니다.
뭐 나도 상관은 없는데 뭐 네. 제가 말을 잘 못해갖고.
아, 음, 별 말씀.
출연료는 없나요?
출연료요?
네. 구독 좀 눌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약혼해드리고.
예.
네.
잘 있었어? 응? 땡 잘 있었어? 고생했어. 니 편하게 앉아있어. 니가 편하게. 뽀뽀?
음.
구독해주세요 해.